안녕하세요. 연금봉급티비입니다. 오늘 상담 문의를 주신 분의 상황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명예퇴직 시 가장 유리한 시기 및 명예퇴직 후 공무원 연금액, 퇴직수당 명퇴금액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하여 자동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에 오신 분의 내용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 만 오십일 세입니다. 교사 현재 경력이 현재 이십팔 년 십일 개월입니다. 이천십 년 이전 보수월액은 삼백이십구만 구천육백삼십사 원이고 이천십 년 이후 현재 기준소득월액은 육백삼십팔만 구천사백이 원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기여금 납입이 삼십삼 년으로 완납이 됩니다. 삼십삼 년이 되면 연금도 거의 오르지 않는다고 하여 곧바로 명퇴를 하고자 합니다. 명퇴를 하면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고 퇴직수당과 명퇴금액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상담을 의뢰하신 선생님의 현재 연금액은 이백오십오만 이천오백 원이고 퇴직수당은 육천구백삼십팔만 구백구십 원이며 현재 명퇴를 하신다고 가정하면 명퇴금으로 일억 칠천삼백구십일만 오천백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화면 하단 중앙에 있는 명예퇴직란을 먼저 보시면 아직 명퇴일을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란 상태입니다. A 선생님께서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삼십삼 년의 기여금 납입이 완료되기 때문에 기여금을 삼십삼 년 납입이 끝나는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퇴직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퇴직 희망일에 이천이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을 입력해보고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계속근무 시 연금 개시 시점을 먼저 보시면 사 년 삼 개월 후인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 근무를 하고 퇴직하면 이천이십칠 년 오월부터 만 오십오 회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정보를 자동으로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나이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 임용자라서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 재직하고 퇴직해야 이천이십칠 년 오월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데 A 선생님께서 퇴직을 희망하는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퇴직을 하게 되면 연금 개시점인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의 경력에서 재직기간이 이 개월이 부족하여 연금 개시 연령 오십오 세가 육십 세 연금 개시 연령이 뒤바뀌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즉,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퇴직을 하게 되면 A 선생님은 육십 세까지 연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되어 일억 육천만 원을 낸다는 정보를 미리 제시해 줍니다.
연금 개시 연령을 고려한 명퇴 시 유리한 시기를 분석해주는 내용이 연금통합 프로그램 이천이십삼에서는 미제공되던 것이 연금통합 프로그램 이천이십사부터 제공이 됩니다. 연금통합 프로그램 이천이십사를 구입하여 사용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무료 발송드릴 예정이며 작년에 출시된 연금통합 프로그램 이천이십삼을 구입하여 사용하고 계신 분들께는 보상 판매를 통해 껌 한 통도 살 수 없는 천 원으로 연금통합 프로그램 브이이알 이공이사를 새로 구입하실 수 있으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마디로 A교사의 명퇴 시 유리한 시기는 이천이십칠 년 이월이 아니므로 퇴직 희망일을 이천이십칠 년 사월로 수정하여 명퇴 시 시점의 공무원 연금액과 퇴직수당, 명퇴금을 동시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화면 하단 중앙의 명예퇴직 관련하여 정보가 제공이 되는데 명예퇴직일의 연금액은 삼백십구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나 소득세로 십육만 원가량으로 납부하게 되면 삼백삼만 원 정도의 실수령액이 예상이 되며 퇴직수당은 팔천구백십일만 삼천구백오십 원이 예상되며 명퇴금은 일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상담을 의뢰해주신 분은 삼십삼 년간 기여금 납입이 종료되었다고 해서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명퇴를 하게 되면 재직기간이 이 개월이 부족하여 연금 개시 연령이 육십 세로 바뀌게 되어 일억 육천만 원 정도를 날리는 셈이 되고 최소의 계속 근무기간인 이천이십칠 년 사월 이일까지는 근무를 하고 퇴직하는 경우에는 연금 개시 연령 오십오 세가 변경이 되지 않아 퇴직 후 다음 달부터 곧바로 연금을 받게 되어 다른 분들은 육십 세부터 받는데 상담 의뢰하신 A교사는 오십오 세부터 받게 되어 일억 육천만 원 정도를 더 받게 됩니다. 연금법에서는 만 하루가 지나면 일 개월로 인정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 사월 이일까지는 근무하고 그 이후에 퇴직을 해야 일억 육천만 원을 날리지 않는다는 정보를 소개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분석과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기로 하고 이만 물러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